일렉은 절대 안 틀 거야. 흠뻑 다 젖어 알코올로 샤워.
야, 럭키 수호자님 없어.
주망태는 누가 낚아 챌린지 키는 커서도 호기심은 미성년 주체 못하는 바람에 주체한 페스티벌에 날 알아봐도 티나게 리액션 하지 말아줘.
야, 럭키 수호자님 없어.
저기면 그것도 챙겨서 낚아줘. 안목 있는 누나들 want to see my tattoo.
아, 나 진짜 중간에 이렇게 나가는 사람은 이래서 내가 싫다니까.
귀가 좋지.
아이, 짜증나. 우빈이 부전승으로 올라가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자, 초심, 아, 그러면은 우빈님은 유튜브로 경기가 안 남는데 어떡하냐? 결승전에서, 결승전에서 불러서 가야 되겠네. 자, 그러면 초심님, 쿠로님 초대하겠습니다.
아무나 잡고 사진 박아도 네 인생샷. I'm intoxicated.
초심님,
게임 하더라도 밖에선 입단수 오케이.
초심님, 쿠로님.
나 먼저 자리 뜨기 전까지 계속 뜨거. 다 망가지는 마당에 고사가 적은 자제해.
자, 녹화 시작해야지. 자, 백사십오 회 십육 강 분홍토끼 토너먼트 대회고요. 지금 현재 한 분이 나가신 상태로 지금 우비님은 부전승으로 올라가시게 됐고요. 지금 사 강 이 차전으로 초심님의 쿠로님 경기가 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선수들이 이렇게 모였어요. 지금 이 차전이에요. 자, 저는 가운데로 가고요. 자, 이탈리아의 초심님, 그리고 포르투갈의 쿠로님 경기 되겠습니다. 저희 홍토끼 식구분이 지금 한 세 분 올라오셨어요. 웬열. 어떤 날에는 다 떨어질 때도 있거든. 자, 이탈리아의 초심, 포르투갈의 쿠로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이쁘지요? 우리 클럽원들이에요. 자, 경기 시작할게요. 초심님 사삼삼 포메이션 쓰고 계시고요. 쿠로님 사삼삼 포메이션 쓰고 계십니다. 어, 두 분 다 선수 컨디션은 나쁘지 않고요. 자, 쓰리, 투, 원 갑시다. 출발! 출발! 출발하라고! 오케이. 말을 안 들어. <laughs> 저도 조만간 클럽 가입하겠습니다. 아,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와이프님.
어서오세요. 들어오시는 분은 없다는 것이고 잘 생각하고 오세요. 음, 초심님 다루 써요. 초심이는 다비드 루이스를 쓰지. 그리고 초심이는 그 형 동생도 다 쓰고. 야린이 그 폼에 어때요? 괜찮아요? 쓸래가 마땅히 없어요? 야, 다루 솔직히 좋잖아. 초심아. 가성비 괜찮지 않냐? 난 다루 쓰면서 이때까지 피 본 적은 없어. 자, 파란 색깔 유니폼. 아, 이거 적어줘야 되는데. 아마. 아이씨. 자, 이거. 자, 파란 색깔 유니폼, 초심님. 아하. 초심. 쿠로. 아. 저걸 써드려야지 보기가 편하셔가지고. 자, 이제 제대로 경기 보겠습니다. 자, 파란 색깔 유니폼 초심님, 랍슨, 라우드루프, 형동생을 다 쓰고 계시죠? 자, 검은 색깔 유니폼 우리 크로님, 밥, 아, 뭐야. 바페란다. 그 뭐야. 스쿠턴 쓰면서 방향 전환 해주시고요. 나이두찡으로 백패스 제라드 받았습니다. 자, 호날두, 퍼디난드 컷 좋고요. 초심님 다시 공격하시나요? 아니네요. 제라드로 다시 공 살리면서 크로님 한번 차볼만 하거든요. 돌리지 말고 방금 찼으면 괜찮았는데 너무 지금 너무 너무 섬세하게 하려다 보니까 어우, 뭐하니? 초심아 다리 지나 바지 똥 쌌니? 왜 그래? 뭐 이렇게 털어? 더럽게. 라우드루프 <clears throat> 볼 keeping 좋고요. 자, 랍슨 순간 트래피 포그바 한번 차봐야죠. 아, 여기서 수비 좋았습니다.
자, 호날두 살짝 크로스 띄워주면서, 자, 초심님, 럽슨, 다루, 랍슨. 자, 초심님 공격 중이십니다. 다루 지금 패스 안 좋았어요. 그냥 막 찬다고 패스 되는 거 아니야. 선수를 보고 차란 말이야, 자식아. 어? 이 자식이 말이야, 아니야. 패스를 엉망으로 하고 지금. 자식이 말이야. 자, 박지성. 자, 경기 사십오 분 정리됐습니다. 자, 아직까지 영 대 영인 상태고요. 자, 검은 색깔 유니폼의 크론님. 백패스 주면서 천천히 패스 하시고 계시고요. 크로님은 조금 더 공격적인 어떤 플레이를 좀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섬세하게 하다가 오히려 날려먹는 수가 있어요. 아, 헤딩 나쁘지 않았는데 각도가 약간 옆으로 틀렸네요. 자, 아깝게 골은 성공을 시키지 못하셨습니다. 점수로 이어지진 않았고요. 자, 질라타, 토레스. 현재 검은 색깔 유니폼의 쿠로님. 이거 패스 길었죠. 라우드르프, 비에리, 파울로 푸트리. 자, 초심님. 사이드도 지금 있고요. 길어요. 어! 이게 들어간다고? 반데사르가 잘못했네. 라우드르프가 헤딩 잘했네. 헐, 저게 들어가네. 저거 원래 보통은 막히거든, 키퍼 그 손에. 잘 들어갔네. 나 저거 못 들어갈 줄 알았어. 너무 그 키퍼랑의 사이가 너무 너무 없... 아, 또 털어. 뭘 털어. 왜 이렇게 터냐 너 오늘. 털지 마. 더러워. 냄새나. 패스! 카카 엄친아. 자, 호날두. 자, 검은 색깔 유니폼 쿠로님 지금 공격! 아우! 까비. 와씨. 자, 쿠로 여기서 카카로 골 넣어줍니다. 어, 쿠로 잘하네. 오, 씨, 잘한다. 아, 밀리지 않아, 밀리지 않아. 잘해. 크로스. 비디치.
포그바, 말디니 수비 좋구요. 박지성, 호날두. 자, 박지성 빠르게 패스 짧게 갔습니다. 자, 제라드. 자, 퍼디난드한테 걸리고요. 자, 패스 제대로 보고 하세요. 그 상대방 선수가 가운데 있는데 왜 자꾸 거기다 패스를 하냐고. 패스 똑바로 안 해. 자, 다루, 홍명보, 랍슨. 자, 사이드 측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스쿠터는 잘못 사용한 예죠, 지금. 저거는 옳지 않아. 저건 나쁜 스쿠터니야. 저거는 나쁜 베르바토프턴이야. 저건 나쁜 태클이야. <laughs> 야, 중간 볐어. 야, 볐다고! 야, 볐다고! 자, 여기서 크롬님이 토레스로 한 골 더 추가로 넣으셨습니다. 아, 야, 저렇게 비면 어떡해. 볐잖아. 자, 퍼디난드, 라우드루프. 좋구요. 이거 못 내면 진짜 바보다. 아, 옳지. 자, 파일리 푸트리로 한 골 추가로 더 공을 넣었습니다. 이러면 또 동점이죠. 힘든 싸움이 되겠습니다. 잘하시네요, 두 분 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클럽원 잘한다. 패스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패스 좋았는데. 티키타카 좋았는데. 끊기네요. 자, 비엘이 잘 막아줘야죠. 연장 전반 끝나고요.
지역에서 오 등이에요? 지역에서 오 등 하고 있어? 대박이네. 봐봐, 우리 우비님 잘한다니까. 근데 그거 지역 어떻게 되는 거야? 뭐 구로 나뉘는 거야? 아니면은 뭐 시로 나눠지는 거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전마가 더 잘한다고? 태미님이 더 잘해? 갸갸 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박지성. 호날두 짧게. 자, 중앙 공간 만들어야지. 한번 때려봅니다. 좋아요. 어, 쿠로님 잘하시네. 야, 쿠로님 잘하신다. 자, 이렇게 되면은 포르투갈 쿠로님이 이기십니다. 백이십 분이에요. 이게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아요, 초심님. 아, 마무리가 되네요. 우와, 씨. 쿠로 잘하네. 쿠로 언니 잘한다. 잘하네. 오, 잘하네. 깜짝 놀랐네. 자, 초심님, 쿠로님에서 경기 이기셨습니다. 쿠로님 수고하셨고요. 초심아. 하, 자식아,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래. 누나가 그 마음 잘 알아. 그럴 수도 있어. 자, 크로님 이기셨고요. 초심이, 크로님 두 분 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크로님 올라가시고요. 우비님 올라가시니까 경기 이제 우비님 초대해서 결승전 치르겠습니다. 자, 우비님. 우비님 오시고요. 야, 크로님 잘한다. 깜짝 놀랐어. 그치? 초심아. 되게 잘하네. 근데 전설 아니네? 뭐 되게 잘하는데 왜 전설 아니지? 순경은 안 하시나? 자, 우비님 스페인으로 사삼삼 포메이션 쓰고 있었고요. 쿠로님 사삼삼 포메이션으로 또 경기하고 계십니다. 자, 우비님 선수 코케, 라모스, 부스케츠에서 좀 컨디션이 떨어지셨고요. 나머지 분들은 뭐 괜찮네요. 자, 우비님, 쿠로님 두 분 다 멋진 경기 부탁드리면서 우비님 교체 안 하실 건가요? 안 하시고 간답니다. 자, 가겠습니다. 경기 시작할게요. 출발해주세요.
출발. 똑똑. 저기요. 출발하세요. 저기요. 크로님 출발하시라고요. 어. 지성님 어서오세요. 이 마이크 깔때기가 계속 <laughs> 밑으로 내려. 아, 마이크 바꿔야 되는데 저걸로. 이거 마이크 되게 불편해. 너무 짧아서. 입에 대고 말하려니까. 네, 결승전이에요. 자, 자, 빨간 색깔 유니폼이 빨강. 자, 빨간 색깔 유니폼이 우비님이시고요. 검은 색깔 유니폼이 쿠로님이십니다. 자, 결승전이고요. 백사십오 회 십육 강 토너먼트 결승전입니다. 자, 검은 색깔 유니폼 쿠로님. 자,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잊어먹지 마시고요. 자, 코케 선수 치달치달하면서 달려주고 계세요. 다 중앙으로 선수 카카 보고 지금 패스를 줬는데 패스가 짧았어요. 자, 토레스 짧게 이니에스타 패스 좋고요. 질라탄 카카 짧게 사이드 패스 올려줍니다. 크로스, 크로스 올릴 건가요? 크로스. 아우, 이건 별로 안 좋았어요. 싼 금카 좀 추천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네요. 자, 사비 알론소. 내가 알론소를 쓰고 있는데 알론소는 그냥 뭐 그냥 저냥 그냥 뭐 그냥 그런 것 같아. 아까 알론소 얘기가 나와가지고 갑자기 생각이 나서. 자, 디에고 코스타, 호날두 컷 좋고요. 아, 패스 참 어렵게도 한다. 제라드, 자, 사비 알론소 짧게. 추천해줄 만한 금카 없어요? 싼 거, 아주 싼 거. 디에고 코스타. 이 방에 나 혼자만 있는 거 아니지? 자, 방향 터, 아, 한번 슈팅 날렸는데 방향도 별로 좋지 않았고 상관없대. 어, 수비 좋아.
공팔 리베리를 추천한대요. 아우. 다비드 비야, 디에고 코스타, 슛! 반데사르 잘 막아, 잘 잡아줬어요, 공. 자, 토레스. 코케, 이니에스타 공 뺏어가고요. 제라드. 짧게 이니에스타, 페르난도 토레스, 카카 이어받습니다. 크로스인가요? 슛이, 슛이었네요. 데헤아 잘 잡아주고요. 자, 코케, 다비드 비야, 디에고 코스타, 짧게, 어, 이거 좋다! 자, 우빈이 빨간 색깔 유니폼에 우빈이 지금 한 골 넣으셨습니다. 비아였죠. 다비드 비아. 와우. 자, 이니에스타, 페르난도 토레스, 방향이, 아, 패스가, 쿠로님 왜 이번 경기 패스가 별로 안 좋지? 우빈님한테 말리면 안 돼. 아까처럼 해, 쿠로님. 페이스를 잃지 마. 사비 알론소 어디선가 나타나서 툭 하고 그냥 공을 뺏어갑니다. 자, 코케. 페르난도 토레스, 아, 코케. 아우, 씨, 패스 나쁘지 않았는데 잘 끊어줬어요. 위험했습니다. 자, 보싱아, 검은 색깔 유니폼에 크로님. 자, 카카 공 잡고 있고요. 아, 이거 부스케츠가 가운데 있어서. 근데 아직도 공 살아있는 시점. 자, 여기서 크로니 토레스로 한 골 넣으셨습니다. 네가 넣으면 내가 넣는다. 한 골 넣으셨습니다. 아스필쿠에타, 페르난도 토레스. 자, 라울 알비오 끊어줬고요. 빨간 색깔 유니폼에 우빈님. 말디니 커. 카카. 짧게 질라. 아, 알비올 끊어주고. 아, 하지만, 하지만 공 살아있어요. 알비올. 부스케츠.
다비드 베야. 여러분들 승차 이벤트 하세요. 저는 게임한 게 없어가지고 할 게 없어요. 좀 이따가 오... 아, 나 게임을 못 해갖고. 자, 카카. 피케. 자, 우빈님 천천히 공격 진행하고 계십니다. 전혀 급하지 않아요. 차분하십니다. 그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야. 플레이가 겁나 침착해. 천천히 하는 것 같아. 근데 막상 내가 플레이를 하면, 게임을 하면 급하게 안 하고 싶어도 막 달려오고 막 이러니까 막, 막 패스를 막 하게 되는 게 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이상하게 공만 보면은 이상하게 자꾸 그걸 잡고 싶다라는 그 욕망이 막 이렇게 막, 막 그래갖고 공 보면은 막 그냥 달리고 막 그걸 빨리 잡고 싶고 막 그래. 그래서 막 쫓아가게 돼. 미쳤나 봐. 지금은 조금 좋아졌는데 옛날보다. 예전에는 수비수까지 다 막 스트라이커가 있는 데까지 올려가지고 막 공 잡겠다고 막 난리였거든. 그때 왜 그랬을까? 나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근데 지금도 약간 좀 그러긴 해. 공 보면 그냥 환장하고 쫓아가. <laughs> 자, 검은 색깔 유니폼 크로님, 페르난도 토레스, 크로스 해야 헤딩. 하지만 많이 떴습니다. 교체 준비 중이십니다. 우빈님 교체 준비 중이세요. 그럼 쿠로님도 교체를 하시겠죠? 그죠? 쿠로님도 교체를 시작하시고요. 우빈님 친구 있지? 왜 응원 안 해요? 응원해줘야지. 응원해줘야지. 왜 응원 안 해줘? 이겨라! 이런 거 해줘야지. 자, 지금 현재 쿠로님께서 선수 변경을 하셨고요. 두 분 다 선수 교체를 예약을 하신 상태입니다. 연장 후반, 연장 전반이고요. 자, 검은 색깔 유니폼이 쿠로님이시고 빨간 색깔 유니폼이 우빈님이십니다.
자, 이게 큐떡이 먹힐까요? 알라바 길게 키퍼 공 내주고요. 자, 전반, 연장 전반 끝났습니다. 하, 이거 승차까지 갈 것 같다, 그지? 느낌에. 승차까지 갈 것 같아. 쿠로님이 잘하네. 와이프님, 배고파요? 배고파? 많이 고파? 고등어 속살 먹어. 고등어 속살. 자, 바스티 온페이님 어서오세요. 바스티 온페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빨간 색깔 유니폼 우비님 공격 진행 중이시고요. 디에고 코스타 큐떡 이거 되겠다. 이거 못 넣으면 바보. 자, 이거 토레스로 정확히 큐떡으로 지금 딱 그 타이밍을 맞춰서 슛을 때리셨어요. 좋은 큐, 이건 좋은 큐떡의 예야. 좋은 큐떡의 예야. 루니 패스. 와, 이러면은 이제 쿠로님 입장에서는 엄청 속상하거든. 끝까지 왔다가 한 이 분, 끝나기 한 이 분 전에 지금 골을 한 골 먹힌 거라서 속상하다, 이제. 어떡하냐. 자, 반대살은. 자, 이거는 승부차기까지 가지 않을까라는 염려를 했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끝나기 한 이 분 전, 한 백십팔 분쯤에 우비님께서 한 골을 더 추가로 넣으셨어요. 토레스로. 이제 엠브이피가 됐네요. 엠브이피 선수네요. 자, 두 분 다 수고하셨습니다. 두 분 다 수고하셨고요. 자, 우승은 우비님이 하셨어요. 우비님. 우비님이 하셨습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쿠로님이 거의 근데 밀리지 않네요. 잘하네. 자, 우비님, 쿠로님 두 분 다 수고하셨고요. 멋진 경기였습니다. 잘하셨어요. 우비님 물개박수 엉엉엉엉 엉엉엉엉엉엉엉엉엉 엉엉엉엉 드렸고요. 자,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퀵뷰 드릴게요. 자, 우비님, 코로님 수고하셨습니다. 업로드 되고요. 유튜브에 영상 올라갈 거예요. 두 분 다 수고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우비님 축하드려요. 코로님도 잘했어요. 잘했어. 울지 마. 그럴 수도 있지.
뜬금없는 일 얘기나 고민 상담은 다.